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원주링컨 육 기를 졸업한 양진아입니다. 여러분 원주링컨 입학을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의 더 나은 학교 생활을 위해서 제가 두 가지 팁을 준비해봤는데요. 첫 번째는 여러분 학교에서 시키는 거나 선생님께서 시키는 것, 또 해야 하는 것, 예를 들어서 미술 과제나 댄스 연습이나 영어 말하기 등등 여러분들이 꼭 해야 되는 일들이 있어요. 그런 걸 할 때 여러분 불만 불평을 갖고 하지 말고 행복하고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행복한 마음을 담아서 그 활동에 임했을 때 그 결과도 항상 행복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 무엇을 할 때 항상 행복하고 감사하게 임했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는 여러분 마음에 힘든 게 있을 때 담아두지 말고 말하세요. 선생님께도 괜찮고 친구들에게도 괜찮고 목사님께도 괜찮아요. 그냥 여러분 마음에 뭔가 힘든 게 있으면 그냥 다 말씀하시기 바랍니다. 이게 말을 안 하다 보면은 너무 힘들더라고요. 여러분 말을 하면 교류가 되고 또 마음의 힘이 되고 마음이 자라는데 매우 도움이 돼요. 여러분 이 두 가지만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어도 여러분의 중학교 삼 년이 소중해지고 행복해질 거예요. 여러분 원주링컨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여러분 나중에 한번 만나요. 안녕.
안녕. 나는 원주링컨 졸업하고 대덕링컨으로 입학하게 될 강서윤이라고 해. 내가 처음에 댄스라는 걸 굉장히 싫어했어. 댄스 때문에 학교에 들어가기 싫을 정도로 댄스를 싫어했는데, 어, 내가 이걸 싫다고만 생각하고 시간 때우기다 라고 생각하고 어, 스케줄을 임했었는데, 어, 댄스를 배워보고 대형을 맞춰보고 또 무대에 서서 억지로라도 웃어보고 또 그런 걸 자꾸 해보다 보니까 어, 댄스 실력이 늘고 나날이 발전할 수 있는 나를 보게 되었어. 어, 나는 이 일을 계기로 어, 내가 싫어하는 과목이 있지만 어, 그거를 싫다고만 생각하면 안 되고 어, 내가 시, 싫지만 이 순간만을 즐겨야겠다 라는 순간으로 어, 시간들을 임하다 보면은 나날이 발전하, 발전해가는 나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. 그러기 때문에 너희들도 싫어하는 과목이 당연히 있겠지. 어, 그 싫어하는 과목들이 있지만 어, 그것을 즐기자라는 마음으로 어, 수업을 임해가다 보면은 발전해 갈 수 있는 모습을 너희도 보게 될 거야.
어, 그리고 학교에서는 어, 나는 인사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. 어, 인사는 처음에 시켜서 한 것뿐인데 어, 어느새 습관이 되어서 어, 인사를 하고 있었고 또 인사하는 것뿐인데도 칭찬을 받을 수 있고 어, 기억에 오래 남을 수 있다고 나는 생각하기 때문에 어, 그냥 억지로라도 인사를 한 번씩 해봤으면 좋겠고 어, 삼 년이라는 시간이 길게 느껴지지만 어, 하루하루를 즐겁게 또 즐겨 나가다 보면은 어느새 나처럼 졸업하게 되어 있는 학생이 돼 있을 수도, 돼 있을지도 몰라. 어, 그런 너희들을 기대하면서 어, 하루하루를 즐기며 어, 부담을 뛰어넘고 생활했으면 좋겠어. 화이팅!
Okay, let's go. 얘들아 안녕. 형은 원주링컨 육 기를 졸업한 홍서진이라고 해. 음, 일단은 너희들이 원주링컨에 입학한다는데 정말 축하해. 어, 형은 중학교 때 사실 공부도 잘 안 하고 숙제도 안 하고 선생님들한테 대들고 정말 한마디로 꼴통이었는데, 어, 이렇게 졸업하고 나서 이렇게 링컨 생활을 이렇게 되돌아보면은 정말 그립고 딱 그 하루가, 하루를 정말 다시 체험하고 싶어. 너무 그립고, 그리고 삼 년 동안의 친구들의 정을 아직 잊지 못하고, 어, 사실 너무 많이 그리워. 어, 그리고 내 얘기만 했네. 형이 팁을 두 개 주자면, 일단 영어 말하기 대회. 어, 너희들이 삼 년 동안 영어 말하기 대회를 총 여섯 번을 할 텐데, 얘들아 수고해. 어, 꼭 하길 바래, 영어 말하기 대회. 그리고 두 번째 팁은, 어, 그 벌점이라는 게 있을 텐데 너희들 때는 있을지 모르겠는데 형은 숙제도 안 하고 맨날 농구만 해서 맨날 벌점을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너희들이 정말 할 일을 제때제때 하고 해야 할 일을 딱 우선순위를 매겨서 이렇게 리스트를 한, 해야 할 걸 있으면 딱딱딱 정해서 먼저 그걸 다 하고 나서 너희들이 뭐 축구를 하든 농구를 하든 그렇게, 음, 그런 규칙적인 루틴을 짜서 이렇게 지냈으면 정말 좋겠어. 어, 말이 길었는데 얘들아 정말 수고가 많은, 수고가 많고 삼 년 잘 지내.
안녕, 나는 원주링컨 육 기 선배 노현경이라고 해. 너네가 원주링컨을 입학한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입학 진심으로 축하해. 어, 나는 원주링컨을 삼 년 동안 다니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고 경험했어. 그래서 너네도 삼 년 동안 정말 많은 걸 경험하고 배웠으면 좋겠거든. 어, 나는 선배로서 의미 있는 원주링컨을 보내기 위해 어, 두 가지를 추천할게. 첫 번째로는 많은 도전을 했으면 좋겠어. 어, 나는 원주링컨 때 도전했던 것들이 정말 좋은 경험으로 지금까지 남아있거든. 그래서 중학교 때만 할 수 있는 도전들을 어, 정말 많이 했으면 좋겠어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마음의 이야기를 많이 나눴으면 좋겠어. 어, 난 처음에 부담스러워서 마음의 얘기를 많이 못 나눴었는데 어, 마음을, 마음의 얘기를 나눴을 때 얼마나 행복하고 가까워지는지 어, 나는 배울 수 있었어. 어, 너네도 원주링컨 삼 년 동안 마음의 이야기도 많이 하고 도전도 많이 하고 하면서 정말 행복하고 뜻깊은 삼 년을 어, 남기길 바랄게. 어, 입학 진심으로 축하하고 원주링컨 삼 년 동안 정말 좋은 시간 보내렴. 안녕.